냠냠쑥 유치부 방과후설렘 프로젝트 묘앤 묘! 우리 친구들 오늘 교회에서 묘했어요? 교회 안 온 친구들은 묘했어요. 자, 우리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 짝짝 승리마을 모세이야기 마지막 여행을 출발했다고 하는데요. 오늘 어떤 말씀을 배웠는지 성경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만들려 하셨어. 그래서 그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거야.
하나님이 주인인 나라.
하지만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400년간 살면서 하나님을 믿는 법을 완전히 잊어버렸지.
가나안을 떠나 애굽에 살았거든.
요셉 덕분에 살았어.
그러나 이스라엘은 잘못된 방법으로 하나님을 믿었단다.
너희의 신이다.
신이시여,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소서.
신이시여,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소서.
신은 역시 눈에 보여야 해. 모세는 시내산에서 첫 번째 십계명을 받았지만 우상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 돌판을 던져 깨버렸어. 하나님은 다시 한번 모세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법을 말씀하셨어.
이제 하나님을 믿어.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려. 하나님은 다시 한번 돌판에 십계명을 새겨주셨어. 하나님이 직접. 모세는 두 개의 돌판 십계명을 가지고 산을 내려왔는데 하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얼굴이 환하게 빛이 났지.
으악! 눈부셔.
성스러운 빛이 나! 제1부터 4계명은 하나님 사랑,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사랑에 대한 계명이야.
와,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되는 10가지 계명, 10계명을 선물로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10계명 말씀 잘 배웠죠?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꼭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지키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되길 바래요. 오늘 예배 시간 후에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목사님이 10계명 만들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와, 그리고 오늘은 또 사랑하는 나연이 생일이었어요. 생일이 며칠 후에 있는데 교회에서 생일 파티 해줬다고 하는데 우리 생일 파티 사진도 한번 만나보도록 할까요? 나연이 생일 축하해요. 묘!
다음 주에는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 짝짝 승리마을 새로운 이야기가 출발한다고 하니까 우리 친구들 날씨가 너무 좋은 가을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자, 엄마랑 아빠랑 함께 우리 모세이야기 마지막 공과공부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할까요? 묘! 냠냠 친구들 안녕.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 짝짝 승리마을 우리 모세이야기 벌써 마지막 공과공부 시간이에요. 오늘 공과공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친구들 공과책, 그리고 8-4라고 붙어있는 요 스티커, 그리고 붙임딱지, 십계명 붙임딱지, 그리고 하나님 나라 보물 스티커, 그리고 풀, 그리고 펜을 준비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 짝짝 승리마을 모세이야기 마지막 공과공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8-4. 와, 벌써 모세 이야기도 마지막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 하나님께서 홍해를 건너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게 해주시고 구름기둥, 불기둥, 만나와 메추라기로 지켜주셨죠. 오늘은 과연 어떤 이야기일까요? 목사님이 제목을 읽어볼게요. 십계명을 주셨어요. 모세야, 시내산 꼭대기로 올라오너라. 너희가 지켜야 할 계명을 알려주겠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지켜야 할 계명, 바로 약속, 율법을 우리 두 돌판에 새겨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10가지 지켜야 되는 계명, 그래서 10계명이라고 불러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10가지의 계명을 돌판에 새겨주셨는데 뭐라고 부른다고요? 맞아요. 10계명. 우리 한번 공과책에 있는 10계명이라고 써볼게요. 따라서 10, 10가지 계명, 하나님이 주신 명령 10계명이에요. 이 10계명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바로 하나님 사랑, 1번부터 4번은 하나님 사랑, 5번부터 10번은 이웃을, 가족을, 친구를 사랑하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우리 여기 한번 따라서 써볼까요? 10계명은 첫 번째, 우리 1번부터 4번까지 하나님 사랑, 그리고 5번부터 10번까지는 이웃, 친구, 가족을 사랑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10계명을 들고 있는 모세 아저씨를 예쁘게 색칠해 보도록 할까요? 우리 모세 아저씨를 한번 예쁘게 색칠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그동안 배웠던 모세 아저씨를 예쁘게 한번 색칠해 주는 거예요.
목사님도 예쁘게 색칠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시간을 목사님은 이렇게 해서 색칠을 빨리빨리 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예쁘게 우리 친구들 색칠하고 싶은 색깔로 예쁘게 색칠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 여기 10가지 계명이 무엇 무엇이 있는지 우리 한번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붙임딱지, 따랑. 우리 여기 십계명 붙임딱지를 뜯어주세요. 먼저 돌판을 뜯어볼게요. 따르닥. 우리 엄마 아빠가 도와주시면 우리 친구들 이제 다 잘 뜯죠? 십계명 1번부터 4번까지, 그리고 5번부터 10번까지 6개의 십계명 돌판, 총 두 돌판에 해서 10개 맞아요. 그래서 10계명이죠? 돌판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돌판을 뜯은 다음에 돌판의 작은 문들을 밖으로 접어주세요. 여기 보면 돌판에 작은 문들이 있잖아요. 이 돌판의 작은 문을 뜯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밖으로 문처럼, 창문처럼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하나씩 뜯으면 안 되고 이렇게 뜯지 않고 잘 접어주세요. 오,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자, 다 뜯었나요? 다 잘 접었나요? 자, 이제 이 돌판에 뒤에 보면 여기 풀칠하는 곳이 있죠? 우리 풀칠하는 곳에다가 풀칠을 해줄게요. 작은 문이 침범하지 않도록 살살 예쁘게 잘 풀칠해주세요. 여기에 풀칠을 붙여주시면 돼요. 칸에 맞춰서. 자, 첫 번째 돌판도 뒷면에 풀칠하는 곳에 풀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와, 다 붙였죠? 자, 우리 이제 돌판에 이 작은 문들을 하나씩 열면서 어떤 계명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돌판. 첫 번째 돌판은 뭐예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하나님의 첫 번째 계명은 하나님 말고 다른 신을 마음에 두고 사랑하지 말라였어요. 자, 그럼 두 번째. 두 번째 비어 있어요. 여기 뭐라고 돼 있죠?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아, 우상을 만들지 말라구나. 우리 여기 스티커 보면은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스티커 맞아요. 바로 여기 빨간색 스티커를 떼서 여기다 붙여줄게요. 하나님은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자, 세 번째 뭐예요? 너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막 마음대로 부르지 말라요. 자, 그리고 네 번째는 또 비어 있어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안식일을 지키라. 맞아요. 바로 안식일을 지키라. 어디 있을까요? 어떤 그림일까요? 맞아요. 여기 교회. 우리 안식일날 교회에 와서 예배하죠? 우리 교회에 오는 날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셨어요. 자, 하나님을 향한 네 가지, 하나님을 사랑을 향한 네 가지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말라. 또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마음에 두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케 일컫지 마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했어요. 자, 이번엔 넘어와서 우리 한번 이웃들을 향한, 가족들을 향한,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계명을 한번 만나볼게요. 먼저 다섯 번째, 벌써 비어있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맞아요. 우리가 제일 지켜야 하는 사람을 향한 첫 번째 계명은 뭐예요? 부모님을 공경하라. 우리 여기 스티커, 부모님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가장 먼저 하나님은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여섯 번째 계명은, 오, 무서워. 뭐야? 살인하지 말라. 맞아요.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라. 간음은 나쁜 생각을 하는 걸 말해요. 자, 여덟 번째는 도둑질하지 말라. 헉, 여기 도둑질하는 스티커를 한번 찾아서 붙여볼까요? 어딨죠? 맞아요. 도둑 스티커가 있죠? 도둑질하는 스티커를 찾아서 붙여주세요. 자, 아홉 번째는 비어있어요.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마라. 아, 거짓말하지 말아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명령이에요. 거짓말하지 말아라. 마지막 열 번째는 마지막 열 번째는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그래요. 사람들에게 하신, 사람과 사이에 지켜야 되는 것은 부모님을 공경하고 살인하지 말고 나쁜 생각 간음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그리고 거짓말하지 말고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아라 하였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켜야 되는 10가지 계명을 주셨어요. 규칙을 말하고 있어요. 이 계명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백성인 목사님도 선생님들도 모두 다 지켜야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주신 이 10계명, 10가지 계명을 열심히 지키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하나님 나라의 보물, 우리 모세이야기 마지막 보물 스티커가 발견되었습니다. 오, 벌써 짝짝 승리마을도 이제 마지막 여행을 남겨놓고 있어요. 다음 주에 마지막 여행을 우리 함께 떠나도록 해요. 자, 목사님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요. 아멘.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지키는 우리 10계명 1번부터 4번 하나님을 사랑하라, 5번부터 10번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계명을 마음에 새기고 지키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가을의 날씨가 너무너무 좋은데 아침 밤에 춥죠? 감기 조심하고 우리 다음 주에는 꼭 교회에서 함께 만나요. 그럼 방과후설렘 프로젝트 묘의 묘! 이번 주 금요일에 만날 시간에 모세이야기 성경 퀴즈로 우리 얼굴을 보면서 함께 만나도록 하고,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 묘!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언제나 어디서나 내 목소리를 듣네. 내 사랑 내 주님 아빠빠 사랑해요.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언제나 어디서나 내 목소리를 듣네. 내 사랑 내 주님 아빠빠 사랑해요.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